자, 기록이라 함은 우리가 지금까지 썼던 숫자들을 다 남겨놔야겠죠. 그걸 쓰려면 이제 배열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배열을 가지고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그걸 하기 전에 우선 여기에다 적용하기 전에 여러분이 한번 연습은 하셔야 됩니다. 자, 앱으로 오실게요. 코드펜에서 안 하고 여기서 하겠습니다. 자, 앱에서 import 리액트 에서 use state import 해주세요. 자, use state 이렇게. 자, 그리고 나서 const arr set arr 한 다음 use state에다가 기본적으로 배열을 넣겠습니다. 그리고 어, 데이터를 한번 넣어놔 볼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. 그러면 처음 생성할 때부터 일, 이, 삼, 사, 오는 기본적으로 있겠죠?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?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초기 값을 그냥 배열로 한 거예요. 그 다음 이제 set time out을 이용을 해서요. 자, set 에이알알을 해줄 겁니다. 자, 우선은 자, 잘 보세요. 기존 배열에 이미 데이터가 있잖아요. 뭐 영일 수도 있겠지만 이미 있으니까 요거를 다 불러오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점점점 arr 한 다음 뭐다? arr 점 length 플러스 일을 하겠다 하면은 그 다음부턴 육부터 쭈르륵 들어오겠죠. 그리고 얼마 동안 일 초마다 한 번씩 이렇게 세팅을 하겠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요거는 기존에 있던 배열의 데이터들 다 가져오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여기다 arr 점 join을 해서 끊어줄 겁니다. 어떤 걸 기준으로? 요 쉼표를 기준으로 끊어주겠다. 그러면 우리가 배열 넣을 때 쉼표를 넣었잖아요. 여기서 한번, 여기서 한번, 여기서 한번, 여기서 한번 이렇게. 아, 끊어준 게 아니라 요 쉼표를 기준으로 넣겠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 쉼표 들어가고 육, 쉼표 들어가고 칠 이렇게 계속 증가를 하겠죠. 잘 나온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새로 고침 한번 해볼게요.
자, 지금 여기부터는 아닙니다. 여기부터가 시작이에요. 그럼 일 초에 한 번씩 이렇게 숫자가 입력되는 게 보이시나요? 자, 여기까지 한번 해보실게요.